자, 구독자 6만명 특집. 로봇은 뭐 늘 만들던 거니까 로봇은 식상하고, 특집이니까 평소 안 해봐던 거. 그래서 생각한 게 시계. 옛날에 시계 만든 게 있는데 이 시계를 강의용으로 이렇게 좀 바꿔봤습니다. 이거는 은박지가 있어서 위험해서 이렇게 종이로만 이렇게 손목에 찰 수도 있습니다. 자, 먼저 필요한 재료가 학접기 블럭 A4 한 장 사이즈입니다. 한 장 사이즈. A4 한 장 사이즈 블록이 필요한데, 한 장 사이즈 블록을 만드는 방법은 그냥 이렇게 한 장을 가지고 대각선으로 접고 자르고 그 다음에 학접기 블록을 접으면 됩니다. 그리고 이거는 한 장 꼬다리가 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일단 제일 먼저 한 장 사이즈 블록을 두 개를 준비. 자, 준비 다 했으면 이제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자, 날개 자르고 반접기. 근데 좀 크니까 어디가 반인지 여러분들 잘 모를 수도 있으니까 그러니까 반으로 한번 접어보고 자르고 반 접고 자르고, 그리고 또 갖고 와서 또 그대로 자르고, 그 다음에 다 반접기. 이때 반으로 접을 때 좀 깔끔하게, 그리고 있는 힘껏 반대쪽도 똑같이. 자, 다 했으면 다음 배일자로 빼기. 자, 빼고 그 다음에 이렇게 잡고 들어 올립니다. 그리고 자, 양쪽 귀를 접고 바닥에 놓고 쭉 핍니다. 두 번째 거는 안 해도 됩니다. 두 번째 거 그냥 자르고 반접기. 이때 이 삼각형, 여기 삼각형 위를 이렇게 자르면 됩니다. 그 다음에 반으로 좀 접고, 그리고 자, 그 다음에 첫 번째 블록 갖고 와서 여기 선 보이죠? 여기 일자 빼기 선, 일자 빼기 선에서 이렇게 접습니다. 자, 그 다음에 벌리고 이 삼각형을 집어넣습니다. 이렇게 삼각형을 넣고 그 다음에 삼각형 넣은 거 위에서 잘라버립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벌려주세요. 그러면 여기 선 보이죠? 선 따라서 이렇게 반으로 접고, 이렇게 또 여기 벌리면 있는 선 따라서 반 접고 닫고, 그리고 또 바닥에 놓고 납작하게 있는 힘껏, 말 그대로 있는 힘껏. 그 다음에 방금 접은 거 다시 이렇게 펴서 넓힙니다. 이제 여기가 시계 들어갈 부분, 이렇게 해서 손목에 이제 이렇게 시계가 됩니다. 이렇게인가? 이렇게 시계가 됩니다. 좀 나중에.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거 갖고 와서 또 얘 또 배 자르고 반접기. 지금 이게 옛날 강의 보면서 하는 거라 중간중간 좀 수정이 필요한데, 그 다음에 자, 여기 뾰족한 부분 이렇게 삼각형 완전히 접는 게 아니고 여기까지만 접습니다. 이렇게 삼각형을 여기까지만 이렇게 접고 또 납작하게. 그 다음에 얘 다시 와서 삼각형 빼주세요.
그리고 이렇게 다시 펼칩니다. 자, 이렇게 두 개 준비되었으면 이제 만들어 볼 건데, 자, 먼저 반으로 접고 자르고 한 번 더 반으로 접고 또 자릅니다. 자, 그 다음에 이걸 두 개를 이제 연결해야 되는데, 자, 첫 번째 블럭 이렇게 빼고 그 다음에 두 번째 블럭도 이렇게 하나만 이렇게 펼쳐주세요. 이게 평소 로봇 만들던 거랑 많이 달라서 좀 조립법이 특이한데, 풀. 자, 여기 딱 접는 선. 자, 뒤집어 보세요. 자, 뒤집었죠. 그 다음에 여기 틈 사이 이렇게 끼웁니다. 이때 끼울 때 여기 접는 선까지만 이렇게 끼웁니다. 그리고 그대로 이렇게 닫습니다. 그리고 뒤집으면은 이 삼각형이 여기 틈 사이에 또 이렇게 들어옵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하나로 합체. 근데 이때 여기만 풀칠합니다. 지금 완전히 칠하지 마세요. 왜냐면은 손목에 차야 되는 시계줄이 통과해야 되기 때문에 손목에 차는 여기 이 부분이 여기 나중에 합체돼야 되기 때문에 일단은 이렇게 풀칠하고 이렇게만 붙이고 그 다음에 자, 이 상태로 끝입니다. 이제 여기에 예를 들어서 이렇게 줄을 넣고 이렇게 닫고 이렇게 손목에 찰 겁니다. 나중에. 그래서 여기까지 이렇게 해서 강의 일단 시계 윗부분 끝. 자, 다음은 이제 시계 쪽 추가할 건데 필요한 재료 이제 4분의 1입니다. 4분의 1. 4분의 1이 뭔지 모르면은 페이퍼빌드 배우기를 보셔야 됩니다. 4분의 1 2개. 그 다음에 한 장 꼬다리. 자, 이렇게 준비. 자, 먼저 꼬다리 갖고 와서, 아니 꼬다리래, 블록 갖고 와서 두 개 똑같이 만들어야 되는데, 자, 만드는 방법은 먼저 날개를 많이 벌립니다. 벌리고 누르고 벌리고 누르고 벌리고 누르고 이렇게 벌리고 누르고 해서 최대한 벌리고 가운데쯤에서 자르고, 이때 반대쪽 이렇게 반으로 접고 자르면은 똑같습니다. 그리고 대고 얘도 이렇게 잘라주면은 똑같은 걸 두 개 만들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접고 얘도 접고, 그 다음에 여기 펼쳐서 배, 여기 삼각형 위 잘라서 배 자르고 반접기, 그 다음에 삼각형 안 보이게 안으로 넣어주세요. 그리고 마무리, 대각선으로 이렇게 넣어서 마무리. 자, 이렇게 마무리 접기까지. 지금 방금 1분의 1 만지고 4분의 1 만지니까 엄청 작아 보이는데, 이런 식으로 일시정지하고 두 개를 만듭니다. 이때 반대쪽도 하겠습니다. 반대쪽도 이거 해줘야지 좀 더 부피감이 사니까 이렇게 두 개. 자, 두 개 다 만들었으면 다음, 아직 안 만들었으면 일시정지. 자, 다 만들었으면은 꼬다리 갖고 와서, 자, 좀 여러분들 헷갈릴 것 같으니까 색깔 좀 표시하겠습니다. 이게 좀 새까매가지고 헷갈릴 것 같으니까 이거 안 쓰는 거 안 쓰는 종이 아무거나 갖고 와서, 자, 이 두 개 중에서 여기 벌어진 거 있죠. 벌어진 거에다 이렇게 좀 붙이겠습니다. 헷갈릴 것 같아서 이 둘 중에 어떤 건지 헷갈릴 것 같으니까 표시해 놓겠습니다. 노란색 있는 거. 자, 꼬다리 갖고 와서, 자, 이렇게 대고 자릅니다. 지금 끝나는 부분쯤에서 이렇게 자릅니다. 잘랐죠. 꼬다리 하나 더 갖고 오세요. 좀 두꺼워야 돼서. 자, 그 다음에 자, 이렇게 뒤집고, 자, 이렇게 대고, 자, 여기 보이죠? 선 따라서 이렇게 자릅니다. 이렇게 자릅니다. 자, 이렇게 자르고, 방금 자른 것 있죠? 자른 곳에서 이렇게 반으로 접습니다.
그 다음에 뒤집고, 자, 여기 자른 곳 가운데 이렇게 뒤집고, 그 다음에 여기 끝나는 부분에서 이렇게 자릅니다. 자, 지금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천천히 하면 다 됩니다. 그 다음에 대각선 이렇게 잘라버리면 됩니다. 이게 이해가 안 가면은 그냥 눈으로 보고 대고 대고 그냥 이렇게 잘라버리면 됩니다. 이렇게 여기 안에 쏙 들어가게끔, 여기 이렇게 쏙 들어가게끔 자른 겁니다. 방금 가르쳐준 순서대로 자르면 됩니다. 그 다음에 자, 이렇게 풀칠하고 이제 이거를 층층이 이제 겹으로 쌓아 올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반 접고, 그 다음에 붙이고, 꼬다리, 아니 이 꼬다리 말고 아까 자른 꼬다리 이렇게 할까? 이게 이렇게 붙이고, 그 다음에 대충 자릅니다. 대충. 그 다음에 이렇게 겹겹이 계속 붙입니다. 잔뜩 잔뜩 붙입니다. 많이 붙일수록 단단하니까 뭐 집에 두꺼운 거 있으면 두꺼운 거 한 장으로 해도 되고, 이런 식으로 계속 겹겹이 붙입니다. 이때 얘가 제일 위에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지 나중에 대고 자르니까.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렇게 접어서, 그 다음에 뒤집고 자릅니다. 아니, 그 다음에 선 따라서 자릅니다. 풀칠을 좀 꼼꼼히 해줘야지 잘 좀 단단하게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그리고 마지막 한 번만 더 뒤집어서 한 번만 더. 그래야지 완전 깔끔, 여기는 접힌 선이 있어서 좀 못생겼으니까 접힌 선이 없게끔 완전 깔끔하게 하기 위해서 하나 더 이렇게 풀칠 꼼꼼히 하고 그대로 또 자르고, 그 다음에 종이 책상 지저분하니까 깔끔히 잘 치우고, 자, 다음 노란색 또는 집에 있는 색깔 아무거나 아무 색깔 종이, 개인적으로 노란색이나 주황색 추천합니다. 지금 만들려는 게 옛날에 이제 했던 게임 디비전이란 게임에서 등장하는 시계 그거의 모델인데, 거의 주황색인데 좀 주황색 구하기 힘들 것 같아서. 자, 그 다음에 크기는 상관없으니까 이렇게 대고 자를 거라 그대로 이렇게 또 대고 자릅니다. 노란색을. 아니, 노란색이 아니지. 지금 쓰고 있는 건 치자색입니다. 치자색. 치자색을 이렇게 대고 싹둑 자릅니다. 그 다음에 자, 여기서부터 어려운데 손재주 좋은 분은 한번 해보세요. 반으로 접고 그 다음에 테두리를 자릅니다. 테두리만 이렇게 도려냅니다. 그러면은 겉을 깎았으니까 이렇게 작아졌겠죠? 그리고 또 꼬다리 갖고 와서, 아니다, 풀칠 안 해도 된다. 그냥 잘라주세요. 풀칠 안 해도 됩니다. 그냥 자릅니다. 자, 이렇게 또 자르고 그 다음에 이번에는 검은색 테두리를 자릅니다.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그 다음에 풀칠하고 치자색 위에 그대로 이렇게 붙여서, 아이고, 좀 꼼꼼하게 천천히 이렇게 정확 가운데 선, 접힌 선 보고 붙이세요. 선, 가운데 선. 자, 이렇게 붙이고 그 다음에 풀칠하고 이때 좀 꼼꼼히 칠하고 그 다음에 또 검은색이 또 붙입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테두리 안에 테두리, 그리고 전체적으로 세게 눌러주세요. 자, 제일 중요한 작업. 그 다음에 이제 안은 안 꾸미겠습니다. 안쪽은 이제 여러분들이 자유롭게 꾸며주세요. 숫자를 넣든지 아니면 뭐 데칼 뭐 아니면은 뭐 사진 뭐 아니면 멋진 그림 그런 걸 넣든가 자유롭게 하세요. 여기서는 넣지 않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렇게 만든 거, 자, 어떻게 할 거냐면, 자, 여기 틈새에 짜고 접었다 피고, 그 다음에 여기 끝에 있죠. 끝에를 이렇게 잡아먹습니다.
그리고 집게로 찝습니다. 집게가 없으면은 손으로 좀 오래 눌러야 됩니다. 아, 이거 테두리가 잡아먹히네. 나중에 수정하고, 그 다음에 반대쪽도 똑같이 좀 가운데 선 맞춰서, 그 다음에 얘도 굳을 때까지 누르고, 목공풀 없으면은 딱풀로 해도 이렇게 좀 오래 있어야 됩니다. 좀 추천은 안 하는데 딱풀로 할 경우 굉장히 오래 누르고 있어야 됩니다. 일시정지하고 한 1분 이상. 그 다음에 이렇게 풀칠하고, 여긴 아까 여기 스티커 이렇게 노란색 이렇게 표시되어 있던 부분 좀 순서가 반대가 돼서 지금 뜯어가지고 풀칠을 자국이 있긴 한데, 그 다음에 여기 좀 길쭉한 곳이 여기 이 부분 이렇게 끝에 맞춰서, 이제 목공풀 있으니까 목공풀 좀 활용해서 이렇게 붙입니다. 끝에 맞춰서. 아니, 이때 좀 얘가 좀 방해가 되네. 이거 활짝 벌리고 그 다음에 넣고 그 다음에 다시 닫는 걸로. 이렇게 끼워지나? 그 다음에 굳을 때까지 꾹꾹 누릅니다. 여기 좀 방해되니까 대각선으로 접어서 좀 감쌀 수 있게끔. 아니다, 아니다. 그냥 이대로. 이거 오리지널이랑 좀 달라져가지고 헷갈리는데. 이렇게 해서 그 다음에 여기 자꾸 벌어지니까 안 벌어지게끔 풀칠 해주고 닫고, 그리고 굳을 때까지 눌러주시면은 시계 윗부분 이렇게 해서 완성. 자, 이제 하나 더 수정할 게 있는데, 자, 여기 아랫부분 있죠, 여기 자, 이 부분 펼치고 여기만 자르고 날개 반 접은 거 자르고 이렇게 접어주세요. 이게 시계 줄이 들어가야 되는데 이 부분이 시계줄을 막고 있어서 이렇게 잘라서 이렇게 깔끔하게. 자, 이렇게 해서 윗부분은 이제 완성.